마태복음 12장 말씀 우리가 함께 읽는 날인데요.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마태복음 11장 말미에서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다 내게로 오면 내가 쉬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자, 짐진 자라는 말의 의미는 1차적으로 어떤 말이냐면 당시의 율법의 멍에를 지고 사는 유대인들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이게 1차적인 의미고, 더 나아가서는 모든 인생들에 대한 초청의 말씀이 되기도 한다 하는 겁니다. 어릴 때부터 율법에 익숙하고 그 율법을 암기하고 율법에 대한 교육을 받아온 유대인들은 그 율법을 잘 지켜 삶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들이 그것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줄 알고 그 율법을 가까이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해석된 이 율법의 내용은 그 어느 누구도 질 수 없는 무거운 짐을 그들에게 안겨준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도 그것을 질 수 없으면서 일반 백성들에게 그것을 잘 져야만 의롭다함을 얻는다, 이렇게 가르치게 되니까 그들이 남다르게 구별된 삶을 살고 열심히 살려고 하여도 여전히 그것을 이루어가지 못하는 형편에 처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멍에를 평생토록 짊어지고 살지만 그들이 그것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가장 소중한 것, 예수님은 그걸 두고 쉼이다, 안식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을 얻지를 못하고 산 겁니다. 뭘 해도 다 죄인이요, 뭘 해도 다 부족하다라는 생각에 그들이 심령의 즐거움과 기쁨을 가지고 주님을 섬길 수 없는 그런 처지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을 향해서 다 나에게로 와라. 내가 너에게 진정한 쉼, 안식을 주겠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겁니다. 주님의 멍에도 있다 그랬어요. 주님의 멍에. 율법의 멍에가 아닌 주님의 멍에. 내 멍에는 지기가 어렵지 않다. 쉽고 가볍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게 뭘 말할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구원을 얻고 안식을 누리는 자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진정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 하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표현이 될 것입니다.
안식으로 초대하시는 주님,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12장 앞부분에서 나오는 기적 사건이 안식일에 있었던 일에 대한 내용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21절 읽은 말씀에서는 예수님이야말로 안식일의 주님이시다. 우리말로는 주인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지만 실제 의미는 주님, 로드라는 표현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만들어주신 분, 안식일을 주장하시는 분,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뜻이 된다는 겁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쭉 보면은 이제 우리가 읽었던 22절부터 37절에 있는 내용에서는 예수님이 안식을 주시는 분이신데 그 예수님이 하신 일을 두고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뭐라고 비방하느냐. 그것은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것이다 라고 말하게 된 겁니다. 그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주어지게 되고요. 이하의 내용에서는 표적을 계속적으로 구하는 종교 지도자들 사람에 대하여 예수님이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십니다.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 자신도 이 3일 동안 땅속에 무덤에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내용. 마지막 부분에서는 예수님을 찾으러 왔던 그의 혈육에 대해서 당신의 어머니 그리고 동생들이 당신을 찾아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은 진정한 내 어머니, 진정한 내 형제는 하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자가 진정한 나의 어머니고 형제다. 하나님 안에서 가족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새롭게 더 밝혀주시는 말씀이 주어집니다. 오늘은 우리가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교훈점들을 좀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안식일 날 제자들이 배가 고팠는지 가다가 밀 이삭을 잘라서 그것을 먹게 되자 종교 지도자가 옳거니 잘됐다. 이것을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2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한 일을 하나이다.
뭘 이야기하기 위한 것입니까? 당신을 따른다고 말하는 제자들이 안식일을 범하고 있는데 어찌 그대로 둡니까? 이것을 말하고자 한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이 그들의 말대로 얘들아, 너희가 왜 이렇게 안식일을 범하느냐라고 책망하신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러한 질문을 던지는 종교 지도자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잘 알듯이 옛적에 다윗이 배가 고팠을 때 제사장들만이 먹는 진설병을 먹은 일이 있지 않느냐, 이것을 그들에게 상기시켜줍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죄된 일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한 가지 말씀하시기를 제사장들이 안식일에 제사를 집례하면서 그들이 예를 들어 노동을 하고 수고를 하는 것도 그것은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5절 말씀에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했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책망하고 잘못됐다고 말하기를 원했던 예수님이 도리어 그 질문을 하는 자들을 향해서 그들을 깨우치시는 말씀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호세아에 있는 말씀을 인용했어요. 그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예수님이 그들을 가르치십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러면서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하시죠. 8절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안식일의 주님이시다 라고 자신을 그렇게 소개하고 계시다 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을 지키는 규정들을 성경에 있지도 않는 여러 가지 세세한 규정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거리는 얼마를 이상을 가게 되면 안식일을 범한 것이고 이것저것 안식일을 범하게 되는 여러 가지 제한들을 막 만들어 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안식일에 대한 진정한 의미는 사라져버리고 그거 했느냐 안 했느냐, 그거 어겼느냐 그거 안 어겼느냐 가지고 안식일을 지켰다 안 지켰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내용물은 싹 빠져버리고 중요한 내용물은 빠지고 그 안식일에 대한 여러 지침들만 만들어 놓고 그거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 가지고 안식일을 지켰다 안 지켰다라고 말하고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런 종교 지도자들의 잘못된 가르침에 대하여 예수님이 오히려 그들을 말씀하셔서 깨우치고 그들을 돌이킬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일과 함께 안식일에 또 어떤 사건이 있었느냐, 사도 마태가 알려주기를 9절부터 21절에 보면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회당에 들어오게 됐을 때 또 이것을 가지고 또 도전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10절 말씀에 보면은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 또 도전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안식일에 대한 뜻을 가르쳐 주세요. 얘 봐라. 안식일에 너희가 가지고 있는 짐승 한 마리가 구덩이에 빠져서 죽게 되게 된다면, 아, 안식일에 이거 하면 안 되니까 그 가축 죽이겠다고 내버려 두겠느냐. 너희가 다 그 건져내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은 양보다도 가축보다도 더 귀하다라고 말하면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은 합당하고 옳은 일이다라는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고 나서 그 손 한쪽 마른 사람을 치유하시게 됩니다. 공개적으로 반박당하고 면책당했다라는 생각을 했는지 이들의 마음이 더 완악해져요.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 14절에 예수를 죽일까 의논했다. 어떻게 하면 예수를 책잡아서 죽여버릴까? 이런 생각으로 그들이 더 완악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셨던 그 예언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주시게 돼요. 이어서 이런 안식일의 주님이신 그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을 두고서 이 종교 지도자들이 뭐라고 비난하냐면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일을 보고서 이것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메시아가 아니고서는 이런 일은 행할 수 없다라고 사람들은 반응하면서 다윗의 자손이라고 예수님을 향하여 말하는 반면에 이 종교 지도자들은 아주 완악한 말을 한 것이죠. 귀신들의 왕을 통해서 귀신을 쫓아낸 거다. 이렇게 그들이 비난한 겁니다. 이것은 신성 모독에 해당되는 완악한 태도입니다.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28절 말씀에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다. 우리가 앞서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선포했던 세례자 요한 예수님의 첫 선포와 관계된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이미 임했다. 그 임한 증거로서 성령께서 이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낸 것이다. 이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라고 말하는데 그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을 귀신의 왕, 곧 사탄 혹은 마귀, 바알세불이 한 일이라고 말하는 것은 그들이 얼마나 완악하게 하나님이 하신 일을 모독하는 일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무서운 말씀을 하세요. 사람에 대한 모든 죄는 용서를 받겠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결코 용서받지 못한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능력을 행하고 계시다는 걸 알면서도 그들이 완악한 말로 오히려 사탄이 일을 한다라고 말한 것은 아주 완악한 그런 죄고 용서받지 못할 죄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만약에 같은 식구인데 같은 식구, 같은 나라, 또 같은 곳에 속해 있는 사람 중에 우두머리와 그 졸개가 서로를 파괴하는 일을 하면 그 집이나 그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는 겁니다. 그럴 리가 없다는 거죠. 사탄이 어리석어서 자기 쫄개를 시켜 자기 쫄개를 자기 힘으로 몰아내서 자기 스스로를 붕괴시키는 일을 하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것은 사탄의 권세를 다스리는 더 능력 있는 하나님이 이 사단의 속박 아래 있는 이 귀신 들린 자를 능히 쫓아낸 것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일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에게 임한 것이지 이것을 두고 그렇게 비난하는 것은 아주 사악한 죄에 해당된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안식을 주시는 분, 그 안식을 제정하시고 안식일에 주님이 되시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진정한 안식이 무엇인가를 이 사건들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면서 놀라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 종교 지도자들 같이 트집 잡기 위해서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하나하나 책잡아서 비난하려고 따라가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완악한 모습을 우리가 대조적으로 보게 돼요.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뭘까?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는 목적이 뭘까 하는 것을 우리는 이런 이야기 속에서 다시 되돌아보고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따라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가는 그 목적을 우리가 분명히 해서 그분의 성품을 이뤄가고 그분이 하셨던 그 일들을 이어받아 우리가 그 일을 잘 감당하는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고, 안식의 참된 의미는 구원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죄로부터 용서받고 사단의 권세 아래서 풀려난 것으로부터 진정한 안식이 시작이 됩니다. 이런 안식을 예수님을 통해서 얻게 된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 올리면서 우리가 이 구원의 안식을 받은 자로서 구원받은 합당한 삶을 늘 살기를 힘써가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런 교훈들을 마음에 새기면서 또 기도하며 여러 힘써가게 되기를 바랍니다.